무소음 유선 마우스를 찾고 계신다면 7NC의 이 제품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조용한 클릭감과 부드러운 움직임으로 업무와 게이밍 모두에 최적화된 이 마우스는 소음 걱정 없이 집중력을 높여줍니다.
Artlist.io.
인체공학적 디자인과 손목 통증 완화 기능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하며 6400dpi 위 고감도 센서로 정밀한 조작이 가능합니다. LED RGB 조명과 깔끔한 옐로우 컬러는 시각적 즐거움을 더하며 무게 70g으로 가볍고 유선 연결이 안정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소음이 적고 클릭이 부드러우며 연결이 잘 되는 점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다양한 기능과 뛰어난 성능으로 업무와 게이밍 모두에서 뛰어난 만족도를 선사하는 이 마우스는 조용하고 편리한 사용을 원하는 모든 사용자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